예후의 화살이 요람의 염통을 꿰뚫었습니다. 그리고 허망하게 요람 왕은 죽고 말았습니다. 이때에 병문안을 찾아왔던 남유다의 왕 아하시야가 살기 위해 도망가기 시작을 합니다. 오늘 본문 27절을 보니까 유다의 왕 아하시야가 이를 보고 정원의 정작길로 도망하니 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말로 걸음아 나 살려라. 여기서 잡히면 죽는 것이기 때문에 아하시야가 힘껏 지금 도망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유다왕 아하시야도 결국은 죽게 됩니다. 12절 하반절을 보니까 예후가 그 뒤를 쫓아가며 이르되 그도 병거 가운데서 죽이라 하매 이블람 가까운 구루 비탈에서 치니 그가 므깃도까지 도망하여 거기서 죽은지라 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역대하 22장 9절 말씀을 보면 아하시야의 죽음을 이렇게 기록합니다. 아하시야는 사마리아에 숨었더니 예후가 찾음에 무리가 그를 예후에게로 잡아가서 죽이고 이르기를 그는 전심으로 여호와를 구하던 여호사밧의 아들이라 하고 장사하였더라. 이에 아하시야의 집이 약하여 왕위를 힘으로 지키지 못하게 되니라. 이렇게 그의 끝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열심히 도망했지만 열심히 숨었지만 결국은 발각되어서 죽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이스라엘 아합 왕의 딸 아달랴와 유다왕 여호사밧의 아들 여호람이 결혼을 해서 낳은 자녀가 아하시야입니다. 그러니까 아하시야는 아합 왕의 그 핏줄이라고 할 수 있죠. 연결되어 있는 관계입니다. 먼저 죽은 이스라엘의 왕 요람은 유다의 아하시야 왕의 외삼촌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아합 가문에게 임했고 그 화가 이제 아하시야에까지 임한 것이죠. 죽은 것은 아합 가문이기 때문에 죽었고 또한 장사된 것은 여호사밧의 손자였기 때문에 다윗성에서 조상들의 묘시에 안치되게 됩니다. 유다의 여호사밧 왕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었어요. 그러니까 아하시야의 할아버지죠. 하나님을 경외하고 섬기고, 그래서 성경에서는 여호사밧 왕을 선한 왕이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가 잘못한 것이 있으니 바로 아합 가문과 혼인관계를, 사돈관계를 맺은 것입니다. 그것이 결국은 자신의 손자를 죽게 만든 비극의 시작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누차 아합 가문과 연결되어서는 안 된다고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길을 여호사밧이 계속 걸어간 결과적으로는 이 아하시야가 죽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가까이 하지 말라고 하면 가까이 하지 말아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북이스라엘의 이 죄된 우상숭배의 영향이 흘러들어온 것을 얼마나 경계했는지 모릅니다. 그거 하면 안 된다. 여호사밧아, 너 아합 가문과 가까이 가면 안 된다. 누차 말했지만 그 말씀을 작게 여긴 것이죠. 역대하 22장 2절에서 4절을 보면 이 북이스라엘 아합 집안의 딸인 아달랴가 남유다의 여호람 왕에게 시집을 가서 이 남유다에서 어떤 일을 행했는지를 기록을 합니다. 아하시야가 왕이 될 때의 나이가 42세라 예루살렘에서 1년 동안 다스리니라. 어머니의 이름은 아달랴요 오므리의 손녀더라. 아하시야도 아합의 집 길로 행하였으니 이는 그의 어머니가 꾀어 악을 행하게 하였음이라. 그의 아버지가 죽은 후에 그가 패망하게 하는 아합의 집의 가르침을 따라 여호와 보시기에 아합의 집같이 악을 행하였더라. 북이스라엘에서 행하던 그대로 그 아합의 딸이 남유다에서 우상숭배를 행한 것이죠. 그리고 그것을 그대로 아하시야가 보고 배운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그로 인해 이제 죽게 된 것입니다. 예후의 칼날이 요람 왕뿐만이 아니라 아하시야까지 쳐서 죽게 된 것입니다. 어떤 이들은 말 그대로 정말 우연의 일치로 죽은 것이 아니냐, 또는 재수가 없어서 죽은 것이 아니냐, 아하시야의 죽음을 굳이 하나님과 심판과 아합 가문과 연계할 필요가 있겠느냐라고 말을 하지만 역대하 22장 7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의 심판이었다고 기록을 합니다. 아하시야가 요람에게 감으로 해를 입었으니 이는 하나님께로 말미암은 것이라. 아하시야가 갔다가 요람과 함께 나가서 님시의 아들 예후를 맞았으니 그는 여호와께서 기름을 부으시고 아합의 집을 멸하게 하신 자이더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명시적으로 아하시야가 죽은 것은 하나님으로 인한 이 심판이었다고 성경은 아주 명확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연히 죽은 것도 아니고 그냥 우리가 사람들이 얘기하듯이 아유 재수가 없어서 어디 거길 가가지고 죽냐 그런 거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작정하시고 죽이신 것입니다. 아하시야가 죽게 된 비극, 여호사밧이 하나님의 말씀을 너무 가볍게 여긴 탓이죠. 아합 가문과 함께하지 말라는 주의 말씀을 너무 가볍게 여겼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는 아주 작은 것처럼 느껴져도 순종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거 작게 여기다가는 나중에 그로 인해서 어떤 일이 벌어질지 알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여호사밧 입장에서는 어떤 생각을 했습니까? 내가 우상 숭배하는 것도 아니고 음행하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 앞에 무슨 잘못도 아니고 그저 아합 가문과 사돈관계를 맺고 서로 좋게 좋게 잘 지내자는 건데 이게 어떻게 문제가 되겠는가? 이거 가지고 하나님께서 뭐 한다고 해서 크게 문제가 있겠는가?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너무 가볍게 여기는 자세가 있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이런 비극이 일어난 것입니다. 이 혼인관계로 맺어버리면 이 관계를 끊기가 어렵죠. 거절하기도 어려워요. 그래서 아합이 전쟁에 나가자고 할 때 거절하기가 어려웠습니다. 이미 관계가 서로 간의 혈연관계로 친인척 관계로 묶였는데 어떻게 그것을 쉽게 거부할 수 있겠습니까? 같이 가려고 하다 보니까 하나님의 진노가 아합 가문에 임하니 이게 여호사밧에게도 영향을 미치게 되었고, 더군다나 아하시야, 아달랴의 아들 아하시야, 여호사밧의 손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며 악의 길로 가기까지 했습니다. 그러니 직접적으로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 대상이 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아합이 회개했고 아달랴가 회개했다면 달랐겠죠. 그 가문 모두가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서 바르게 서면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사돈관계를 맺는다고 해서 문제될 것이 없지만, 이게 여호사밧이 잘못 생각한 것이 아합은 회개할 사람이 아니라는 것이고, 그리고 아달랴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이세벨도 마찬가지입니다. 회개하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진짜 악인들은 끝까지 회개하지를 않습니다. 그러니까 지옥이 계속해서 사람들로 차고 넘치는 것입니다. 모두가 다 회개한다면 지옥이 있을 리가 없죠. 회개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하나님께서 지옥을 마련해 두시고 악인들을 심판하시는 것입니다. 아하시야 왕이 어떻게 됐습니까? 왕이 된 지 1년밖에 되지 않았는데 비극적으로 죽고 말았습니다. 요람 왕이 예후의 화살 맞아 죽은 것도 비참한데 병문안 왔다가 같이 죽게 된 아하시야는 더 비참한 마지막을 맞이하게 됐습니다. 여호사밧 왕이 가볍게 여긴 그 말씀, 그것이 결국은 큰 화를 불러일으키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5장 19절에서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계명 중에 지극히 작은 것 하나라도 버리고 또 그같이 사람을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지극히 작다 일컬음을 받을 것이요, 누구든지 이를 행하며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크다 일컬음을 받으리라. 아무리 작게 여겨지는 계명이라도 말씀이라도 소중하게 여기고 순종하라고 예수님은 아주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생각할 때 이거는 뭐야 어겨도 되지 않겠는가, 이거 행한다고 무슨 문제가 있겠는가 싶은 아주 작은 계명의 말씀들도 이것을 작게 여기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에는 작은 계명도 큰 계명도 없다고 생각하고 순종, 오직 순종의 길로 가야 된다는 것이죠. 지금 당장 아무런 일이 벌어지지 않아도 내가 이거 지키지 않아도 내 인생 아무 문제도 없고 큰 죄도 아닌 것을 이렇게 여기고 그 말씀 불순종하면 그 말씀의 불순종함으로 부정적인 일들이 일어날 수 있다는 것이죠. 그것을 보여준 것이 아하시야의 죽음입니다. 여호사밧이 쉽게 생각했던 그 일이 결국은 그 가문의 큰 화로 다가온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가 모든 결과를 지금 당장 우리가 알 수는 없습니다. 언젠가 미래적으로 일어나게 될 일들이 참 많습니다. 그러므로 제일 안정적인 건 뭡니까? 지혜로운 것은 하나님의 말씀, 작은 것이라도 우리가 소중히 여기고 순종하는 자세를 갖는다면 절대로 우리가 훗날에 후회할 일은 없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6장 14절 15절 말씀을 보면 너희는 믿지 않는 자와 멍에를 함께 매지 말라. 의와 불법이 어찌 함께하며 빛과 어둠이 어찌 사귀며 그리스도와 벨리알이 어찌 조화되며 믿는 자와 믿지 않은 자가 어찌 상관하며 라고 말씀합니다. 믿지 않은 자와 너무 깊은 관계 맺지 말라고 경고하고 있어요.
거기에 휩싸이면 죄악의 길로 갈 수 있기 때문이고, 거기에 휩싸이다 보면 하나님의 뜻을 따라 순종하며 정말 성령 인도함을 받아가야 되는데 어정쩡하게 세상적으로 끌려가서 양다리 신앙이 될 수도 있고, 또 거기서 시간 낭비하면서 허송세월할 수가 있어요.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자와 함께하는데 어찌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아갈 수가 있겠습니까? 같이 시간을 보내고 같이 함께하는 모든 일 가운데서 이게 사사건건 부딪히지 않으려면 양보를 할 때가 많잖아요. 신앙적인 걸 양보하다 보면 결국은 하나님께 영광이 되기보다 부정적으로 내 신앙이 흘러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벗어가면서까지, 하나님의 뜻과 멀어지면서까지 불신자와 함께하는 것, 그 주님의 뜻 아닙니다. 정말 옛 친구라고 해서 좋은 친구라 여겼는데 이 술 친구가 돼가지고 그 친구가 밤마다 계속 불러내는 데 가가지고 거기 앉아가지고 시간 낭비하고 있다면 얼마나 어리석은 겁니까? 그러면서도 내가 뭐 큰 죄 짓는 것도 아니니까 괜찮다 괜찮다 하지만 이게 좋지 않은 영향이 흘러가게 돼 있는 거예요. 그게 내 인생 가운데 역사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작아 보여도 하나님께서 금하신 것, 또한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지 말고 이렇게 인생을 살아보라고 하셨다면 그렇게 살아가야 하고, 그렇게 해야 내가 하나님의 복을 받고 그 은혜가 내 삶에 강물같이 흘러 넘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주님의 축복을 받고 싶고 정말 주님의 은혜를 제대로 받고 싶다면 누수되는 것이 있으면 안 돼요. 그 누수되는 것이 뭐냐면 작은 계명을 어기는 것입니다. 내가 생각할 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도 그 말씀 꼼꼼히 새기고 내 마음속에 심어서 그것을 묵상해서 내 삶에 적용하고 순종하는 그것이 결국은 나의 삶을 하나님의 은혜로 채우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것으로 채우면 그 부정적인 결과도 거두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선하게 말씀 앞에 순종하며 심으면 그 아름다운 은혜와 축복을 미래적으로 거두는 것이고, 우리가 아무리 작은 것이라도 불순종하여서 부정적인 것을 심으면 반드시 그것은 부정적인 열매를 맺게 되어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앞에서 주님 말씀 무시할 부분 하나도 없어요. 성경 말씀 구약에서 신약에 이르기까지 우리가 보면서 아, 이렇게 살면 좋다는 얘기구나, 무시할 만한 얘기가 없어요. 그렇게 살아야 하는 것이고, 그것이 나의 삶의 기준이 된다면 오늘 아하시야와 같은 비극적인 일들은 일어날 리가 없는 것이죠. 원천 차단되는 것입니다. 왜 애매하게 신앙생활에서 화를 돋우고 하나님의 진노의 길로 갈 수 있는 발판을 마련합니까? 아예 말씀 앞에서 불행할 만한, 그리고 하나님의 진노가 임할 만한 싹이 되는 것은 다 잘라내고 철저히 주의 말씀 앞에 선다면 주님은 아주 가장 큰 축복과 은혜로 우리의 삶을 채워주실 것입니다. 오늘도 그런 신앙으로 주님 앞에 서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